그 대신 두 번까지 듣게 해드릴게요.
예. 아, 해줘야죠, 해줘야죠.
오케이. 문제 주시죠.
금냉 든디넘 땡강 왕엄 생산인 망직망 순간 항직망 낭능 흰엉인든 끄능 징평봉뿡.
자,
세상을이 나오긴 했는데 세상을 노래 가사에 세상을이 너무 많아.
너무 많죠. 항상 세상 탓하잖아요. 항상 세상은 나에게. 어.
오예.
자, 한 번 더.
아우, 어려운데. 아,
한 번 더.
예.
한 번 더. 네, 한 번 더. 오케이.
금냉 든디넘 땡강 왕엄 생산인 망직망 순간 항직망 낭능 흰엉인든 끄능 징평봉뿡.
마지막에 뿡뿡이에요?
자, 예상 되시나요? 혹시 예상? 오, 예상을 하시네요.
진짜?
자, 그러면
처음에 그래 뭐뭐뭐뭐 세상을 뿡뿡.
자,
아, 아, 자자, 아, 해! 한 번만 더 들려주세요.
한 번만 더. 오케이, 오케이. 한 번만 더.
내가 지금 못할 것 같구나.
자, 이거 진짜 요건 난이도가 있고 저희가 어 절충하죠, 절충.
아, 근데 좀 너무 빠르지 않아요? 좀만, 좀만 더 천천히 안 되나요?
요건 한 번만 딱 더 들려드리는 걸로 하고 이제는 더 이상. 예, 저희 만약에 한 번 더 이 기회를 네? 오케이. 애교를 부리면은 한 번 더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예. 오케이. 요거 세 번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만약에 한, 한 번 더 여기서 또 들려달라고 하면은 제가 무력으로 음향 감독님을 데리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 지금 약간 놀아나는 것 같아. 아, 알겠습니다. 진짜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이거 진짜로.
근데 조금만 천천히 안 될까요?
예.
조금, 아, 너무 빨라.
집중, 집중, 들려주시죠.
금냉 든디넘 땡강 왕엄 생산인 망직망 순간 항직망 낭능 흰엉인든 끄능 징평봉뿡.
세상을 만진 순간?
자,
잠깐만.
시간은 제가 좀 어, 적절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아, 잘. 아니, 왜 이렇게 여유가 없지? 잠깐만, 잠깐만요, 잠시만요.
기회를 많이 주셨습니다. 하지만 정답을 맞출 때 저희도 깨끗하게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수를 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을 맞췄을 때.
아, 잠깐만.
정답 맞추셨을 때 여러분들 제가 깨끗하게 인정해요. 그죠? 휘파람 불고 난리 나자고요. 이 정답은 다시 한번 정답 외치시고,
Loving You Keeps Me Alive. Loving You Keeps Me Alive?
자, 정답 공개해 주시죠.
아, 정답은 엘리자벳 그림자는 길어지고였습니다. 한번 들려주시죠. 딱 보면 또 그대로 나오.
금냉 등디렁 땡강 왕엉 생산인 망직망 순간 항직망 낭능 흰엉잉 등 응응 징평봉 뿡.
야, 정확하네요. 어, 진짜 그죠? 어, 정확하네요.
정확하네요.
자, 이렇게 bodywork challenge. 저희가 그럼 기한은 한 달. 그 대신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아, 저는 개인적으로 한 달에 이게 언제 막 두 번이 올라올까 좀 기다리는 거 힘드시잖아요. 십오 일에 하나, 십오 일에 하나. 이게 그죠? 어차피 챌린지 하나 십오 일 준비하시려고 하셨던 거니까. 맞죠?
뭐 해야죠.
네. 자, 그러면 한 달 안에 두 개의 챌린지를 업로드 하겠습니다. 박수 주시죠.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